오후가 되자 회사 앞 카페에서 지은호와 강호가 마주 앉았습니다. 뭔데 이렇게 급하게 보자고 해. 누나, 먼저 놀라지 말고 들어. 강호가 종이봉투를 테이블 밑에서 꺼내 올렸어요. 이게 뭐야? 오늘 어떤 아줌마가 식당으로 찾아왔거든. 누나 생모라는 그 이사장님. 지은호 표정이 굳어졌습니다. 이사장님이 엄마 가게로 또 갔어? 엄마는 모르고 나갔고 나랑 둘이 있었어. 근데 그 사람이 이걸 보여줬어. 봉투를 열자 두툼한 현금 다발이 눈에 들어왔어요. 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턱 막혔습니다. 이게 다 뭐야? 10억이래. 그리고 나한테 부탁하더라. 강호가 숨을 한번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. 누나한테 가서 오빠 죽으면 누나 살인자라고 말해달라고. 뭐라고? 순간 카페 안의 소리가 전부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. 누나가